네, 안녕하세요. 한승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request 패키지를 통해서 Spotify API 안에서 아티스트를 검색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가 보는 이 스크립트는 저희 그 클립들 있는 웹사이트 안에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네, 저랑 이거를 같이 보는 걸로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크립트를 띄워주시고요. 저희가 앞서 얘기 드린 것처럼 Search API, Spotify API 안에서 이제 Search API를 통해서 어떠한 아티스트를 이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Spotify API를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저희가 이제 전에 봤었던 웹 API 안에 이제 reference로 들어오시면 저희가 봤던 것처럼 여러 가지 endpoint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 안에서 이제 서치를 클릭을 해보시면 어떤 아이템에 대해서 서치한다 라고 나오죠. 그리고 Spotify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 중에서 뭐 아티스트들, 앨범들, 트랙들, 플레이리스트들을 이제 가져올 수 있는 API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ndpoint는 search로 이제 끝나게 되고요. 네, 그 안에 들어가는 이제 파라미터들 값. 자, header 파라미터 안에는 이제 authorization이 들어가죠. 네, 좀 이따 이제 authorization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query parameter 안에는 자, Q는 Q equal 뭐 만약에 Roadhouse Blues를 이제 검색하고 싶다 라고 하면 이제 Q로 이제 시작하는 query parameter를 넣어 주셔야 되고 이거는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만약 저희가 BTS를 이제 검색을 한다라고 하면 Q equal BTS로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자, 타입을 보면 해당 저희가 검색하려고 하는 string에 대해서 이게 앨범이냐, 아티스트냐, 플레이리스트냐, 트랙이냐 라는 거를 이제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저희는 BTS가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type equal artist로 이제 검색을 하면 되겠죠. 네, 그 외에는 이제 optional로 이제 들어가는 파라미터들 값인데요. 이제 마켓은 어느 나라에 대한 이야기고요. limit은 만약에 저희가 BTS를 검색을 했을 때 뭐 메인 당연히 이제 처음에는 저희가 원하는 BTS가 나오겠지만 뭐 BTS와 관련된 아니면 BTS라는 string이 들어간 여러 아티스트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한 명만 불러오는 게 아니라 몇 명까지 불러올 수 있느냐, 그런 limit에 대한 이야기고요. 자, offset은 저희가 limit하고 offset은 전에 한번 API를 볼 때 얘기를 드렸었는데 offset은 저희가 만약에 20개를 가져오는데 지금 몇 번째부터 가져올 거냐 라는 것을 이제 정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선 search endpoint를 봤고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authorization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Spotify 안에 이제 docs 안에 이제 general로 가보시면 이제 저희가 authorization guide가 있었죠. 자, authorization guide에서 저희는 웹 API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자, 맨 밑으로 내려오시면, 거의 밑으로 내려오시면 자, Client Credentials Flow라는 게 나옵니다. 자, 보시면 Client Credential Flow는 server to server, server to server authentication을 위해서 이제 사용이 되고요. 이 부분이 뭐냐, 이제 user가 이제 저희 user 권한을 받을 필요는 없죠. 저희가 아티스트들에 대한 내용만 이제 가져오기 때문에 이 Client Credential Flow를 타면 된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애플리케이션, 저희가 만들어 놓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client ID와 client secret을 Spotify한테 주게 되고요. Spotify가 다시 한번 access token이라는 것을 저희한테 주게 됩니다. 그 access token을 가지고 방금 저희가 얘기를 나눴던 Search API를 통해 데이터를 가져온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밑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uthorization 이 부분을 이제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앞서서 앱을 만들었었죠. 자, 그럼 저희 대시보드, 전에 봤었던 대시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시면 client ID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client secret이 나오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Spotify API한테 access token을 받기 위해 필요한 client ID랑 client secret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저희가 access token을 받기 위해서는 자, post method는 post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 API endpoint는 account.spotify.com API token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equest body parameter 안에는 grant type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set client underbar credentials 라고 이제 쓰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header parameter 안에는 authorization이 들어가야 되고요. authorization은 basic이라는 string 뒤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client ID 땡땡 client secret을 base 64로 encode 한 것을 넣어서 저희가 post로 request를 하면 된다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base 64는 뭐냐 라고 하면 저희가 어떤 string에 대해서, string이라고 하면 저희가 지금 client ID와 client secret이 있죠. 이 부분을 인코딩 하는 방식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다시 이제 스크립트로 돌아와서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패키지들은 이제 저희가 필요한 패키지들을 이제 넣어 놨고요. 이제 request를 저희가 이제 다운로드를 받았으니까 그 부분을 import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base 64는 파이썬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바로 다운로드 없이 import를 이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필요한 JSON이라는 패키지에 대해서는 뒤에서 저희가 하면서 좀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JSON 패키지가 있고요. 이제 어떤 에러나 어떤 로그를 관리하는 이제 logging 패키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ogging은. 자, 그러면 client ID랑 client secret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여기다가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client ID, 가지고 계신 client ID를 땡땡 하시고 추가를 해주시고요. Client secret도 마찬가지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앞서 이제 저희가 authorization에서 봤던 부분처럼 이 API endpoint를 통해서 access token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endpoint는 accounts.spotify.com API/token이었죠. 자, endpoint는 저희가 이렇게 써놓은 것처럼 여기 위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base 64로 저희가 client ID랑 client secret을 인코딩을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떤 패키지를 사용을 할 때는 항상 이렇게 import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import를 한 안에 어떠한 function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encoded라는 하나를 이제 저희가 client ID랑 client secret을 인코딩 한 거를 encoded로 이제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있는 내용하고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보시면 이제 base64라고 하는 패키지 안에 저희가 b64라는 encode라는 function이 있습니다. 자, 그거를 통해서 저희가 인코딩을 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보시면 자, string이기 때문에 이제 땡땡을 열었고요. 그 안에 괄호 두 개, 콜론, 그리고 괄호 두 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dot format을 하고 client ID와 저희가 정의했던 client ID와 client secret을 이 들어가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죠. 자, dot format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 string formatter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음 클립을 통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조금 얘기를 드리면 여기 안에 괄호 안에 어떤 부분, 어떤 값들이 들어갈 것인데 그 부분을 이제 client ID를 여기다 넣어줘. 그리고 여기 뒤에는 client secret을 넣어줘 라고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안에다 뭐 0이랑 1을 이렇게 추가를 하기도 해요. 이 부분은 이제 포지션 값이고요. 포지션 값이기 때문에 첫 번째 이제 0이라고 되는 client ID가 0번째 여기로 들어가게 되고 두 번째 있는 client secret이 1이라는 여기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거꾸로 하면 앞에가 이제 client secret이 들어가고 뒤에가 client ID가 들어가 있죠. 근데 저희는 뭐 아니면 이렇게 이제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저희가 Spotify가 요구한 이 부분을 만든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썬 3점대로 넘어오면서 조금 변했는데요. 사실 파이썬 2점대부터 2점대까지는 여기까지만 하면 인코딩이 이제 됐었어요. 됐었는데 파이썬 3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UTF-8이라고 하는 이거는 이제 인코딩 값이에요. 인코딩 값이어서 뭐 이런 거를 이제 좀 다루게 되느냐고 좀 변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뒤에다 파이썬 3점대 이상을 쓰시는 분들은 자, dot encode UTF-8으로 encode를 하시고 다시 ASCI라고 하는 어떤 값으로 이제 decode를 한 값을 이제 encode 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인코딩은 이제 끝났고요. 그리고 header, 앞서 봤던 것처럼 이 header 안에 이제 authorization을 넣어야겠죠. 그래서 authorization dictionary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authorization은 basic이라는 string이 앞에 있었고 그 뒤에 다시 한번 포맷을 써서 저희가 인코딩한 부분을 넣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header를 완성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필요했던 부분이 이제 body parameter 안에 이제 grant type을 이제 넣었어야 됐었죠. 자, payload라고 이제 저는 이제 정의를 했고요. grant type equal 땡땡 client credentials라고 이제 요구한 대로 이제 적어 넣습니다. 자, method는 post를 이제 쓰게 되고요. 그리고 endpoint URL이죠. 이제 URL endpoint, 저희가 위에 define을 한 endpoint를 이제 처음에 집어넣고요. 자, 데이터는 body parameter 그 부분이죠. 이제 body parameter를 이제 payload data equal payload로 지정을 했고요. 자, header 안에 이제 저희가 authorization 관련된 부분을 포함을 해서 request 패키지를 통해서 POST로 요청을 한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요청한 값을 저는 r이라고 저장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선 여기까지 하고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